이 글은 연애는 다큐다라는 책에 쓴 것인데요. 싱글 남녀를 위한 권면입니다.
우리는 가끔 어떤 말이나 교훈에 대해 성경보다도 더 신빙성 있는 것으로 생각하거나 마음에 담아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말 중 하나가 배우자에 관한 기도는 구체적으로 하라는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이 말에 찬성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러 이유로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에게도 다 이유가 있겠지만 말입니다. 배우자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간증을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여성은 배우자의 키와 몸무게까지 응답을 받았다고 놀라워했습니다. 그런 간증은 나름 귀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어떤 여자든지 아마 모르긴 해도 작은 키, 엄청난 몸무게에 무직인 남자를 놓고 기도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거의 모든 남자들도 오차 범위 내에서 비슷비슷한 키와 몸무게의 여성을 원합니다. 그러면 남녀가 다 비슷한 기도를 하게 될 텐데 이거야말로 축구에서 각 팀의 실력과 노력이 다르고 팀마다 기도하는 선수가 있는데 무조건 우리 팀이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애매한 일입니다.
장애인과 결혼해서 헌신적으로 살아가는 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감히 추측해 보건대 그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구체적이든 막연하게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좋은 배우자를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한 자녀를 위해 그들을 예비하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뜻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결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여성은 결혼 후 미국에서 살고 싶어 기도를 했는데 마침 그런 조건의 신랑을 만나 함께 유학을 갔지만 몇 년 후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알고 보니 돈도 벌지 않으려는 너무나 형편없는 남자였고 시댁은 아들만 감싸는 비상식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중에 그녀는 신중하지 못한 결정에 대해 후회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신체적 금전적 조건이 아니고 성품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어떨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도한다고 그렇게 딱 맞는 사람을 데려다 주시거나 주변 이성들의 성격을 바꿔주실까요? 그러면 잘 맞는다는 의미는 또 무엇일까요? 모두가 신중하게 고르고 골라서 배우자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를 만나면 너무 안 맞아서 도저히 못 살겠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배우자의 조건 네 가지를 놓고 했던 기도가 모두 그대로 이루어져 결혼을 했다는데요. 하지만 살아보니 그 네 가지를 뺀 나머지 모두가 안 맞더랍니다. 이런 상황은 기도의 응답일까요? 아닐까요? 사람은 누구나 단점이 있는데 하나님이 결혼으로 맺어주시는 이유는 서로 보완하며 잘 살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배우자도 일종의 달성 목표이거나 도달해야 할 타깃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누군가를 찍으면 그 주변을 칠 일 동안 돌아 무너뜨리려 합니다. 그러나 이삭도 야곱도 룻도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예비된 배우자인 리브가와 라헬과 보아스를 만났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얻기 위해 오랫동안 종살이를 하고 고난을 겪으며 아내 쟁취의 목표를 향해 달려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 앞에서 그의 유별난 성품을 연단받은 것입니다. 배우자의 조건을 골라서 내 입맛에 맞추는 것은 가능하지도 않으려니와 옳지 않은 생각입니다.
내가 변화받고 연단받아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합당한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결혼은 자기의 꿈을 이루는 도구가 아닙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하듯 결혼도 두 사람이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돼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기도와 눈물로 오랜 기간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그들은 구체적인 조건들을 따지면서 예수님이 하늘의 왕국을 세우실 진정한 왕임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저 선한 것이 나올 리 없다고 믿는 나사렛 땅의 몫으로만 여겼으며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그분의 조건들에 마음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폭도가 되어 하나님의 독생자인 메시아를 죽이고 그 대가를 혹독하게 치른 민족이 되고 말았습니다.
배우자를 위한 구체적인 기도에는 내 욕심이 들어가기 쉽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구체적인 욕망을 담은 기도에도 응답하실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수준에 맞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콜라가 해롭다는 걸 알면서도 가끔은 어쩔 수 없이 사주게 되는 것이 부모입니다. 그럴 때 아이들은 우리 엄마 최고라며 고마워하겠지만 부모는 아이가 맛없어도 몸에 좋은 밥이나 야채도 잘 먹고 튼튼한 사람으로 자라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한 차원 높은 영적인 성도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기도는 모든 것을 다 맡기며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섭리 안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길 원하시는 하나님이 적당한 때에 주님 보시기에 좋은 배우자를 주실 것으로 믿고 맡기십시오. 사람에게도 건전한 눈으로 부지런히 좋은 배우자를 찾고 분별하는 노력이 병행되어야 함은 물론입니다. 그런데 흔히 하는 구체적 조건에는 신앙적인 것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것들도 많기 때문에 일정한 조건들이 맞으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여겨 종교나 신앙이 다른데도 어떻게 잘 되겠지 하며 결혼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정말 피하고 싶은 일이 있으셨고 원하시는 길이 있었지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한다고 기도하셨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혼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성도들의 관계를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신부로 인정하실 때 우리의 조건을 보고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마 조건을 따지기 시작했다면 누구도 쉽게 그리스도의 신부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배우자 기도는 꼭 필요하지만 그 내용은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멋지고 아름답고 성격도 좋은 배우자를 꼭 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게 꼭 필요한 귀한 사람을 예비하셨다가 보내시면 순종하겠나이다. 예수님처럼 이렇게 기도하십시오.